네, 안녕하세요. 온라인농부입니다. 오늘은 제 티스토리 블로그 유입의 50%를 넘게 차지하는 네이버 검색 유입 중에 상당 부분이 지식 스니펫을 통해서 나온다는 거를 이전에 찍었던 영상을 통해서도 알려드렸었는데, 최근에 제 90일간의 서치 어드바이저 검색을 해보니까 약 253만의 노출, 그리고 총 블로그 클릭은 9.2만 회라는 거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대부분도 사실 지식 스니펫을 통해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네이버를 노리시면서 글을 작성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직 지식 스니펫을 한 번도 올려보시지 못했거나 혹은 올리더라도 거기에 대한 맛을 제대로 못 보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한번 보시고 한번 바로 실행을 해보시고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티스토리를 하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구글 그리고 네이버에서 유입을 이제 노리기 위해서 많이 합니다. 이제 제가 해보니까 저는 구글에서 유입하는 것이 네이버에서 유입하는 것보다 상당히 어렵다라는 제 나름대로의 결론이 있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티스토리 자체에서 다음에 대한 이제 유입이 조금만 어느 정도 생기고 나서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 등록만 잘 되어주면은 충분히 유입을 이끌어낼 수 있다. 그 시기에 적절한, 그 시기에 맞는, 그 시기에 적절한 포스팅만 된다면은 충분히 네이버에서 트래픽을 끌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결국에는 다음에서는 이런 키워드에 대해서 350만 회와 같은 수준의 검색량이 터지지가 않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을 하고 정보를 찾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트래픽을 끌어오는 것이 정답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재 350만 회가 나왔었던 벚꽃 개화시 같은 경우는 검색을 해보면 웨더아이에서 제공을 하는 정보를 토대로 네이버에서 정보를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2월부터 이것과 관련된 키워드로 계속 체크를 하고 실제로 글을 적어보기도 했었었는데, 당시에는 웨더아이에서 제공하는 정보가 아니라 지식 스니펫으로 있었고, 저 또한 이 키워드로 지식 스니펫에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뒤에 정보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 결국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지금은 이 웨더아이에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토대로 네이버에서 그 350만 회라는 키워드의 트래픽의 대부분을 가져가고 있지만 25년에도 26년에도 노려볼 수 있는 키워드가 있고, 비슷하게 여기 뒤에 롱 테일 키워드를 넣어서 또 추가적으로 350만 회까지는 아니더라도 35만 회, 35,000회의 트래픽을 충분히 뽑아먹을 수 있게, 상단에서 뽑아먹을 수 있게 가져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이제 90일간 서치 어드바이저라고 있네요. 못하네요. 서치 어드바이저 정보를 보면은 최근 총 90일간의 노출은 253만 회, 그리고 총 클릭은 9.2만 회였습니다. 실제 여기 보시면 CTR이 13, 그리고 11 이렇게 좀 높은 것 같은 경우는 거의 지식 스니펫에 올라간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도중에 지식 스니펫에 올라갔다가 떨어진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노출이 많았던 글 같은 경우도 이 상단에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식 스니펫을 노렸다가 결국에 지식 스니펫이 못 올라가더라도 제가 이전에 영상 찍었던 것처럼 사이트 탭에서 상단에 올라갈 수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지식 스니펫을 노리는 것이 맞지만 네이버 사이트 탭에서도 상단을 노리기 위해서는 충분히 관련된 롱 테일 키워드로 글을 여러 번 작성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뭐 이전에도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 결국에 90일 동안 네이버에서 들어왔던 키워드들입니다. 12월 말에서 1월 초에 세뱃돈과 관련된 키워드로 약 6,400번의 클릭이 일어났었고 어쨌든 유입이 된 거죠. 그리고 노출은 이만큼이었고 벚꽃과 관련해서 제가 CTR이 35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리고 벚꽃 관련해서 노출이 15만 회가 있었는데 CTR이 이렇게 낮아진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벚꽃 관련된 키워드를 작성해서 지식 스니펫에 2월 말일에 한번 한 3일, 4일 정도 노출을 시켰던 그런 데이터가 나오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결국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세뱃돈 같은 경우는 1, 2월, 그리고 벚꽃 2월부터 작성해서 3월 노렸고, 덕담도 1, 2월, 그리고 연말정산도 1, 2월, 그리고 딸기 같은 경우 뭐 이런 거 음식과 관련된 부분도 충분히 그 당시에 제철 음식이라면은 노려볼 수 있다. 그래서 이 키워드를 그대로 쓰시란 게 아니고 키워드는 각자가 잘 적는 키워드도 있고 각자가 이제 찾을 수 있는 그런 그 수준이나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이 키워드를 그대로 작성하라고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본인이 작성할 수 있는 키워드 중에서 지식 스니펫을 어떻게 올릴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아직 이 키워드를 적어보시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은 한번 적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블로거분들이 일반적으로 한 번쯤은 적어볼 법한 일반적인 글들이기 때문에 한번 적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CTR이 지금 56% 나오는 경우는 무조건 지식 스니펫 첫 번째로 들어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결론입니다. 지식 스니펫 그럼 어떻게 올려야 될까? 에 대한 내용을 이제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벤치마킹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지식 네이버에 실제로 애드센스 수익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쳐보니까 요런 이 지금 티스토리 사이트에서 이러한 글을 23년 5월에 작성해서 첫 번째로 뜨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애드센스 수익을 높이고 싶은 티스토리 블로거 혹은 이 다양한 또 블로그가 있죠. 그런 데서 결국에 이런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거를 검색해 볼 텐데 여기서 모든 대부분의 트래픽을 가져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러한 글의 구조를 다양하게 검색을 해보시고 글이 어떻게 쓰여졌는가를 찾아보셔야 됩니다. 현재 여기서는 제목과 함께 1, 2, 3, 4, 5, 6, 7, 8 이렇게 순서대로 정보를 작성해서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이때까지 지식 스니펫으로 글을 작성한 글이 20개 정도라면은, 한 30개 정도라면은 하나 정도는 아마 올라가지 않나, 제가 이제 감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정확한 정보는 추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어쨌든 그동안에 감으로 얻었던 정보를 한번 활용해 본다면은 결국에 지식 스니펫이란 거는 지식인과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이버 지식인이 실제로 네이버를 엄청나게 성장시켰던 그런 또 전략 중에 하나였고, 지금도 지식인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고 지식인을 통해서 마케팅이나 사업을 이끌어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국에 이 네이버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또 네이버 지식인이 지식 스니펫으로 이렇게 변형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궁금한 내용을 지식인에서 찾지 않고 어떤 내용을 검색했을 때 지식 스니펫이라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가장 적합하다라고 판단되는 정보가 올라올 텐데, 그 정보는 결국에 일반적으로 검색을 찾는, 궁금한 사람들이 찾는 그런 제목이 있어야만 적절할 것으로 보이고, 그 내용에도 제목을 한 번 더 활용해 주면서 그것과 관련된 답변이 나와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도 H태그, 아까 좀 전에 봤던 것처럼 1, 2, 3, 4, 5라고 되어 있지만 제목에도 1, 2, 3, 4, 5를 넣어서 좀 일목요연한 내용을 작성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또 아까 이제 벚꽃에서 보셨겠지만은 벚꽃에서 표가 있습니다. 엑셀 표가 있는데 그런 엑셀 표도 만들어서 작성을 해서 넣어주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들어본다면은 이게 지금 작성한 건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작성을 할 겁니다. 제목으로 24년 어버이날 선물 가전제품 추천이라고 하고 내용에는 24년 어버이날 선물로 추천하는 가전제품 5가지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1번 어깨가 시원해지는 뭐 어떤 안마기, 그리고 2번 면역력을 올리는 홍삼 어떤 어떤 제품, 그리고 가장 받고 싶은 현금, 또 4번 5번이 있겠죠. 결국에 이거에 대한 내용은 작성을 해주면서 5가지에 대한 내용은 H태그를 활용해 가지고 잘 볼 수 있게 일목요연하게 알고리즘에서 어쨌든 이 궁금한 사람이 물어봤을 때 적절한 답변이구나, 일목요연한 답변이 되겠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게 넣어주시면 좋고, 저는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엑셀로 정리를 해가지고 엑셀을 한 번 더 띄워줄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이전에도 찍었다시피 저는 AI를 활용해서 글을 많이 작성을 하고 있는데 어버이날 추천 선물을 5가지를 관련된 내용으로 글을 추출을 한 뒤에 결국 이 글 추출을 또 엑셀로 한번 정리를 해달라고 명령을 입력하고 이거를 엑셀 시트로 내보내서 티스토리에 그대로 넣어주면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이제 벤치마킹을 해서 들어갔을 때 나오는 표와 똑같이 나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이제 아이디어가 있고 인사이트가 넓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엑셀 전환을 통해서 엄청나게 다양한 글을 너무 보기 쉽게 지식 스니펫에 올리기 쉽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또 생각을 하시게 됐을 겁니다. 사실 이런 엑셀 같은 경우는 글로 적는 것보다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글을 올려두면은 여기 이 해당 뭐라고 할까, 이 엑셀이 들어간 그 포스팅 구간 내에서 사람들이 멈춰서 쉽게 읽게 됩니다. 그 양뒤, 뭐 앞뒤로 또 광고를 넣게 된다면은 훨씬 광고 클릭률이나 광고가 노출되는 빈도수가 높아지겠죠. 어쨌든 뭐 이런 또 엑셀 전환이 엄청나게 쉽게 되어 있으니까 글을 작성하시고 엑셀도 넣고 AI를 활용하는 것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도전을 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5, 6월에 대박나는 포스팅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사실 지금도 지식 스니펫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5월 한 10일까지는 좀 늦은 감이 있고 5월 10일 이후부터 나올 수 있는 키워드에 대해서 지금부터라도 미리 작성을 하시고 서치 어드바이저 등록을 해 놓으시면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당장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AI를 활용해서 그리고 이전에 찍었던 그런 제 영상의 롱 테일 키워드를 활용하는 방법을 보시고 네이버 지식 스니펫을 한번 올릴 수 있도록 글을 작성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5월, 6월 대박나는 포스팅을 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